자, 왼쪽부터 차학연 씨의 포토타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훈훈한 비주얼, 네, 빅스로 데뷔를 해서 최근 노무사 노무진이라는 드라마를 만들고 있습니다. 차학연 씨가 오늘은 거였고요. 오른쪽도 끝까지 취재진분들과 함께 인사, 네, 손 흔들어 달라는 취재진들의 요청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중앙도 다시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하트 요청이요, 볼하트 요청이 있는데요. 네, 좋습니다. 중앙에서 볼하트 요청, 네, 주셨고요. 자, 왼쪽도, 네, 왼쪽에도 볼하트 좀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차학연 씨의, 네, 이 사랑하는 마음. 오른쪽도 부탁하신다고 또 취재 요청, 네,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학연 씨가 지금 이 현장의 마지막 오늘 손님이시긴 한데요. 제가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떠세요, 차학연 씨?
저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왔고요. 오늘 즐겁게 보고 저 역시도 감상평을 꼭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